예, 예배 가운데 말씀하시고 여러분의 영혼을 만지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예배 가운데 꼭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설교를 잘 듣는 것보다 하나님을 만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여러 흐름과 상황을 통해서 보여주시고 여러 모양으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영의 말씀에 여러분들이 오늘 그 영의 귀가 열려서 우리 영혼을 터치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을 지금 여기서 오늘 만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게 제일 중요해요. 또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는 그래서 교회에 온 것입니다. 야곱의 가정 이야기, 야곱이 이제 새로운 땅에서, 낯선 땅에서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면서 아내를 만나서 가정을 이루는, 특별히 야곱이 라반에게, 외삼촌에게 속아서 십사 년 동안 거의 아내를 위해서, 라반을 위해서 일을 하는 그런 결혼 생활이 시작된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은 이제 자녀를 낳은, 이 자녀를 낳은 열두 명을 낳았기 때문에 이 내용이 굉장히 길어서 중간에 생략을 하고 여러 아들들 다 이름은 다 안 읽었는데요. 열두 명의 아들을 낳은 그 이야기입니다. 이 야곱의 이야기 안에는 우리의 이야기가 있죠. 만남과 또 결혼과 자녀를 낳고 또 어떤 일을 하는가. 야곱의 그 이야기고 우리의 이야기죠. 우리도 누구를 만났고 누구와 살고 있고 우리의 자녀들은 누구고 그들과 어떻게 살고 있는가. 이게 삶의 내용 아니겠습니까? 그 패턴은 다 비슷하지만 그 삶의 내용은 다 달라요. 그 이야기가 똑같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죠. 또 같은 가정이라도 서로의 입장이 달라요. 남편은 남편의 입장에서 보고 아내는 아내의 입장에서 보고 자녀는 자녀의 입장에서 보죠. 다 그 비슷한 얘기 같지만 그러나 삶의 내용은 다르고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될 것은 영적인 부분이에요. 그, 그 삶의 요소 중에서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는 부부의 이야기 또 자녀들의 이야기 가운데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 역사하시고 어느 부분에서 인도하시고 우리는 어떤 하나님의 방향을 따라 가야 하는가. 특별히 오늘 나온 이 열두 명의 아들, 오늘 열한 명의 아들, 요셉까지, 이제 베냐민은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이 열두 명의 아들이 열두 지파가 되죠. 야곱의 아들들이 이스라엘의 근간을 이루는, 뼈대를 이루는, 뿌리를 이루는 열두 지파의 첫 시작, 그 기원 멤버가 되죠. 이스라엘의 민족의 조상이 되는 그 틀을 이뤄나가는 그 유명한, 그 중요한 열두 아들이 어떻게 태어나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또 하나 배우는 교훈은 우리의 아들들은 우리보다 더 위대할 수 있다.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보다 더 창대할 수 있다. 특별히 야곱의 아들 중에 요셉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의 민족을 태동시키는, 또 고대 근동을 평정하는 어떤 리더보다 탁월하고 우수한, 세상의 권세도 무릎 꿇는 하나님의 영적 리더가 야곱의 아들 중에서 나와요.
저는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더 위대한 하나님의 리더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더 소망이 있고 더 든든하고 더 믿음이 좋고 또 하나님 앞에 세워지는 위대한 믿음의 가문을 이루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이 가정은 문제가 많은 가정이었어요. 왜냐하면 아내가 네 명으로 출발했기 때문이죠. 성경의 원리를 따라가지 않았어요. 아내가 네 명이 되면 문제가 생깁니다. 이것이 오늘 첫 번째 메시지. 당연하겠죠. 하나님은 한 남자와 한 여자의 결합을 결혼으로 설정해 주셨습니다. 현대는 동거하는 사람이 많아요. 외도가 많습니다. 간음이 굉장히 많아요. 동성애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성적인 부분이 상품이 됐기 때문에 기업이나 이 장사하는 분들이 이거를 자꾸 조장을 하는, 이제 공영방송에 대놓고 불륜을 조장하고 외도를 조장하고 동거를 조장하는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점점 제도화되고 있어요. 동성화가, 동성애가 제도화되고 있어요. 간음이 제도화가 되고 있어요. 법의 보호를 받기 시작했어요. 사람의 편리함 때문이죠. 이기적인 욕망 때문이에요. 그러나 사람은 사람대로 지음받은 원리가 있는 거죠. 예, 여러분, 아무리 사회제도가 바뀌고 법이 만든다고 해서 사람이 행복한 게 아니에요. 사람은 사람의 지음바 원리대로 살아야 행복하게, 디자인된 원리에 따라 살아가야 행복한 거죠. 우리는 원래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도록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아내는 한 명이어야 하고 남편도 한 명이어야 되고 한 남자와 한 여성이 만나서 가정을 이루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원칙이에요. 이 원칙을 따라하기 싫으면 따라하기 않으셔도 돼요. 그러나 고생하세요. 각오하셔야 돼요. 동거가 만약에 행복한 제도라면 하나님이 왜 안 만드셨겠습니까? 외도하는 일들이 좋은 일이라면 왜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셨겠냐고요. 좋아 보이나 행복해 보이나 즐거워 보이나 거기는 비극이 있는 거죠. 물론 현대 결혼제도도 문제가 많아요. 현대 가정이 하나님의 성경의 원리를 따라 남편과 아내, 부부와 자녀 생활, 생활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도적인 또 전통적인 굉장히 심각한 모순이 있어요. 결혼해서 행복해야 되는데 행복하지 않으니까 이상한 현상들이 나오는 거예요. 가정을 잘 지키고 아내와 남편을 잘 세워나가고 자녀를 잘 양육해야 될 책임이 성경적 원리 안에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게 살지 않아서 가정이 다 망가졌어요. 그건 우리의 책임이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원리를 벗어날 수는 없는 거예요. 저는 이십 년 동안 굉장히 많은 동거 커플을 상담해 봤어요. 외도하는 가정을 상담해 봤어요.
아내를 여러 둔 교회 중직자들도 상담을 많이 해봤어요. 전혀 행복하지 않아요. 행복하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정말 지옥의 끝바닥을 살고 있어요. 너무너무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선택했어요. 좋을 줄 알고 선택한 거죠. 돌이킬 수 없었어요. 수습 불가능이에요. 해결이 안 됩니다. 더 좋을 것 같고 더 괜찮을 것 같은 이 잘못된 선택이 우리를 비극으로 만든 이유는 성경의 원리를 따라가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원하시면 해보세요. 어떻게 되나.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는 삶이 정말 아름답고 좋은지 해보시라고 해요. 책임은 못 집니다. 여러분 책임지셔야 돼요. 우리는 잠언서를 공부하고 있어요. 잠언서는 지혜서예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 실제 생활의 기술, 삶의 원리를 구체적으로 제시한 지혜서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따라가는 게 제일 지혜로운 거예요. 여러분, 말씀에 순종하는 게 제일 잘 사는, 그리고 그걸 믿는 게 믿음이죠. 여러분들이 말씀을 따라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은 우리에게 일부일처제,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결혼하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야곱도 지금 이걸 어긴 거예요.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같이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무리 그가 믿음의 조상이어도 원리를 어기면 그는 고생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쓰시지만 그는 힘들어요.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연합을 이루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여기 분명히 나와 있죠. 남자가 부모를 떠나 아내, 여성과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어디 셋, 넷이 한 몸을 이루라고 말이 나와 있습니까? 부부는 한 사람과 한 사람이 연합해서 둘이 하나를 이룰 때 하나가 되는 거예요. 이 일부일처제를 위반한 대표 대명사는 솔로몬이죠. 솔로몬의 아내가 몇 명인지 아마 다 아실 거예요. 몇 명이죠? 천 명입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삼 절에 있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삼 절 시작. 왕은 후비가 칠백인이요 빈장이 삼백인이니라. 왕, 왕비들이 왕의 마음을 돌이켰더라. 후비가 칠백이요 빈장이 삼백이다. 그러니까 아내가 하여튼 천 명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솔로몬의 왕의 아내예요. 보통 여자 천 명이 아니에요. 솔로몬의 아내였다면 어땠을까요? 그 여인들은 고대 근동에서 가장 우수한, 가장 예쁜, 가장 아름다운, 가장 돈이 많은, 가장 권력가의 자손들 천 명이에요.
일반 거리에서 볼 수 있는 보통의 여인들이 아니라 만나기도 힘든, 빼어나기로 유명한, 지혜롭기로 유명한, 총명하기로 유명한, 부유하기로 유명한, 보통 사람들을 만날 수 없는 최고의 여성 천명하고 살았어요. 부러우십니까? 부러우면 지는 겁니다. 부러워하지 마세요. 솔로몬이 결론을 써놨어요. 잠언에 써놨습니다. 같이 한번 보려고 합니다. 잠언은 누가 썼습니까? 솔로몬이 썼죠. 솔로몬이 어떻게 이 천명의 여인과 최고의 여인 천명과 살은 결론을 어떻게 했는지 잠언 이십일 장 구 절 보겠습니다. 시작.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게 나으니라. 네. 없는 게 낫다 이거죠. 잠언 이십일 장 십구 절. 한 번만 말한 게 아니에요. 잠언 이십일 장 십구 절 시작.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clears throat> 광야에서 혼자 사는 게, 예, 처음에 움막이고 그다음에 광야로 나갔어요. 도망가고 싶다는 거죠. 한 번 더 얘기했습니다. 잠언 이십오 장 이십사 절 시작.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삼, 세 번이 아니라 네 번 말했습니다. 한 번 더 했어요. 잠언 이십칠 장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시작. 다투는 부녀는 비 오는 날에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라. 그를 제어하기가 바람을 제어하는 것 같고 오른손으로 기름을 움키는 것 같으니라. 아멘. <laughs> 예, 좋은 게 아니에요. 예, 이 솔로몬이 지혜로운데 정말 지혜롭지 않아요. 여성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모르는 분이죠. 이 천명에 얼마나 자존심이 셌겠습니까? 예, 얼마나 고집이 셌겠어요. 천명이요, 계속 싸우는 거예요. 있는 힘을 다 동원해서, 있는 미모와 지혜를 동원해서 계속 남편 뺏는 전쟁을 치르는 거죠. 여러분, 배우자가 많은 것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수가성 여인이 요한복음 사 장에 예수님이 아, 남편을 데려와라. 그 여인이 지금 남편이 다섯 명이에요. 아내가 말해요. 그 여인이 말해요. 저는 주여, 저는 남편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말했죠. 맞다. 없, 없다. 다섯 명은 없는 거랑 똑같다. 많은 게 좋은 게 아니라 제대로 한 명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은, 결혼은 하나님이 만든 거예요. 우리가 계획하는 게 아니에요. 어제도 주례 때 말했지만 사랑 앞에 겸손하셔야 돼요. 여러분, 내가 사랑을 하고 있다고, 내가 가정을 이루고 있다고 가정에 대해서 다 안다고 생각해요. 사랑을 하고 있다고 사랑을 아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내가 지금 공부를 하고 있어요. 우리 수능생도 공부를 하고 있어요. 공부를 하고 있다고 공부를 다 압니까?
사랑을 하고 있다고 사랑을 다 안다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믿음이 있다고 믿음을 다 알고 있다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사랑 앞에 겸손하셔야 돼요. 믿음 앞에 겸손하셔야 돼요. 하나도 몰라요, 사실은. 조금 아는 거죠. 조금. 하나님은 한 남자와 한 여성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길고 오랜 많은 풍파를 거친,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자녀들을 세워나가는 오래도록 무르익는 깊은 사랑을 계획하시는 거예요. 솔로몬은 한 여인도 사랑할 수 없었던, 한 여인의 지속적인 사랑을 받을 수 없었던 가장 불행한 남편이에요. 많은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이혼을 많이 하면 뭐가 좋습니까? 부러운 게 아닙니다. 이 적용을 야곱에게 해보겠어요. 야곱은 지금 네 명에, 다행이죠. 네 명인 게 다행이죠. 천 명이 아닌 게. 네 명도 감당이 안 되는 야곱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의 문제는 이거예요. 혼자 있으면 편한데 너무 외로워요. 근데 같이 살잖아요. 그러면 불편하고 자꾸 싸워요. 이게 우리의 갈등이에요. 같이 있는데 안 싸우면 좋겠는데 자꾸 싸우죠. 안 싸우는 방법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어요. 그래서 성경 공부를 잘 하셔야 돼요. 그게 지혜예요. 혼자 있으면 너무 편한데 너무 외로워요. 어떤 프로그램도 그 외로움을 충족시켜줄 수 없어요. 사람만이 가능한 거예요. 근데 사람이 옆에 있어야 돼요. 근데 사람이 다가오면 충돌하죠. 자꾸 부딪혀요. 너무 힘드니까 또 혼자 사는 거예요. 근데 혼자 살면 또 못 견디도록 외로워요. 우리의 딜레마죠. 우리 야곱에게 네 명의 아내가 있었습니다. 이 네 명의 아내가 어떻게 살았을까요? 여러분 상상을 해보세요. 여러분의 가정에 아내가 네 명이 같이 살아요. 한 방에, 한 집에. 불보듯 뻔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전쟁이 일어나고 있었어요. 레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시작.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루벤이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레아의 고통이 이 안에 숨어 있어요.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내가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하나님 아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죠. 그리고 이렇게 소망을 걸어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여러분, 남편은 당연히 사랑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말은 뭐냐면 결혼해서 이때까지 한 번도 사랑을 받지 못한 거예요. 동생이 다 뺏어갔어요. 남편은 동생을 사랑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런 가정에서 산다는 생각을 해보세요. 이 레아의 마음이 얼마나 지옥이겠냐고요. 사랑하는 남편을 바라보는데 남편은 자기 동생을 너무 사랑하고 있어요.
아들을 또 낳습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레아의 고백이 있습니다. 시작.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그에게 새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아들을 셋이나 낳았어요. 그러면 이제 자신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소망하죠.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이게 무슨 말이죠? 연합이 안 됐다는 거예요. 남편인데 연합이 안 된 남편, 사랑하지 않는 남편, 나를 안아주지 않는 남편, 나에게 관심이 없는 남편. 더 무서운 거는요, 지금 동생인데 자기 동생하고 남편 때문에 경쟁하는 거예요. 아들은 사랑의 경쟁의 도구예요. 그렇게 사랑하, 살아가야 하는 이 여인. 그러니까 부인이 많으면 가정은 불화가 끊임없이. 야곱은 좋았겠냐 이거죠. 그 여인들 틈바구니에서 야곱이 좋았겠냐고요. 또 하나 야곱의 짐이 있습니다. 야곱이 아내가 네 명이에요. 네, 아들이 열두 명입니다. 합하면 몇 명이죠? 열여섯 명이에요. 딸이 하나가 있어요. 열일곱 명입니다. 여러분, 우리 남성분들 열일곱 명 먹여 살릴 자신 있으십니까? 야곱은 주원하는 거예요. 아마 현대 아빠들은 도망가실 거예요. 아마. 열일곱 명을 어떻게 먹여 살립니까? 야곱의 허리는 다 부러지는 겁니다. 거기다 그 아들 열, 열두 명은요, 엄마가 다 달라요. 형제들이 친했, 친했을까요? 상상이 가시죠. 이 집안이 얼마나 엉망이었고, 얼마나 시끄럽고, 얼마나 싸움이 많고, 얼마나 진실하지 않은, 음모가 있는, 경쟁이 심한, 생존이 치열한, 날이 서 있는 가정이었을지 상상이 아마 가실 겁니다. 이 아내, 야곱의 아내, 열두 지파의 엄마가 된 이 아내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아내들은 정말 열두 지파의 엄마의 자격이 있을까? 한번 보는 거죠. 삼십일 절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삼십일 절. 예, 보이십시오. 시작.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더라. 첫 번째, 레아는 일단은 자존감이 굉장히 낮은 여인이에요. 외모에 자신이 없는 여인이에요. 여성에게는 가장 큰 컴플렉스죠. 외모에 자신이 없는, 다른 사람 앞에 이 보여주고 자랑하고 예쁨을 받고 사랑받는 여인이 최고의 기쁨 아닙니까? 이 여인은 자신이 없어요. 외모적인 어떤 능력적인 자신이 없어서 항상 웅크려 있는 여인이에요. 거기다 이 레아의 치명적인 어, 단점은 뭐냐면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했다는 거죠.
같이 살고 있는 남편으로부터 눈길과 사랑을 받지 못해요. 가장 큰 상처일 거예요. 그럼 라헬은 괜찮았을까요? 라헬은 야곱의 사랑을 받았어요. 야곱이 제일 사랑하는 여인이, 칠 년 동안 연애하듯이 정말 사랑했던 여인이에요. 근데 라헬의 약점은 뭡니까? 자녀가 없었더라. 여러분, 사람이 장점을 가지고 감사하지 않고 사람들은 없는 거 가지고 항상 불평해요. 그리고 없는 거 가지고 항상 비관적으로 살아요. 라헬이 야곱의 사랑을 독차지했기 때문에 감사하며 살았을까요? 라헬에 뭐가 보였을까요? 매일 레아의 아들들이 보이는 거예요. 당시 아들들은 자산이에요. 복의 상징이에요. 자기는 자녀가 없어요. 아이들을 볼 때마다, 남자 아이들을 볼 때마다 이 마음이 가라앉는 거예요. 지금 야곱의 사랑을 받고 있어요. 여러분, 사람을 어떻게 믿습니까? 언제 남편이 마음이 아들이 있는 자기 언니에게 돌아갈지 어떻게 알아요? 매일 불안한 거예요. 매일. 아들은 못 낳고 아들이 있는 언니를 부러워하는 거예요. 라헬의 마음도 지옥입니다. 다른 두 부인 실바와 빌하입니다. 볼 것도 없어요. 노예입니다. 노예에게 무슨 기쁨이 있겠습니까? 몸종으로 왔어요. 남편의 몸종이고 그 부인들의 몸종이. 낮을 대로 낮은 자존감이죠. 야곱의 네 부인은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까? 과연 이 사람들이 민족을 이끌어 나갈 이스라엘의 자랑스러운 열두 지파의 어머니 될 자격이 있는가? 자격이 안 되죠. 우리에게 적용하면 이거죠. 나는 아버지가 될 자격이 있는가? 어머니가 될 자격이 있는가? 남편이 될 자격이 있는가? 아내가 될 자격이 있는가? 자격이 없죠. 사실은 우리는 자격이 없는 부끄러움이 많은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문득문득 저는 제가 아버지인 것이 겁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도대체 뭘 믿고 저에게 두 아이들을 맡겼나? 그 아이들이 저만 보고 있어요. 제 한마디 한마디에 영향을 받아요. 칭찬해주면 너무 좋아하는데 벌써 인상이 써지면 벌써 긴장해요. 목소리가 달라요. 저에게 상처를 받아요. 제 미숙한 실수 때문에, 양육의 실수 때문에 아이들이 상처받는 걸 봐야 돼요. 너무 겁이 나는 일이죠. 설교는 겁나는 일입니다.
우리 성도들의 믿음의 길을 열어줘야 되는데 제 판단이 얼마나 정확하겠냐고요. 일주일에 수십 건씩 제가 사인을 해요. 그 사인을 제가 얼마나 정확하게 꼼꼼히 보겠냐고요. 제가 보고 있는 범위는 얼마나 좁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실수 때문에, 잘못된 결정 때문에 성도들의 마음이 왔다 갔다 하겠습니까? 이런 것을 보면 우리가 자랑하는 가문, 조상, 혈통, 학벌, 그 속을 잘 들여다보세요. 정말 자랑할 게 있는가? 자랑하는 사람들을 잘 보세요. 내세울 게 없으니까 그걸 내세우는 거예요, 사실은. 양반이 정말 대단한 양반들입니까? 귀족이 정말 귀, 대단하신 귀족들입니까? 박사면 정말 박사들입니까? 씨이오면 정말 자격이 있습니까? 우리가 언제부터 그런 직함으로 우리를 내세웠냐 이거죠. 정말 그 속에 자격이 있는 완벽한 떳떳한 그 모든 것이 있냐 이거죠. 이스라엘은 지금도 유태민족을 지금도 자랑해. 얼마나 배타적인지. 지금도 우리한테 손가락질해. 너희는 이방인이다. 너희는 이방인이다. 지금도 그래요. 여러분, 유태민족이 뭐가 자랑할 게 있습니까? 유태민족의 혈통이 뭐가 단일민족입니까? 다 섞였죠. 그리고 시작이 아브라함인데요. 아브라함이요, 가나안 사람이 아니에요. 아니, 아브라함은 갈대우르 사람이. 시작부터 잘못됐어요. 뭘 단일 혈통을 주장합니까? 주장할 게 하나도 없죠. 단일민족, 한민족, 뼈대 있는 가문, 사대부, 양반, 명문, 귀족. 정말 우리는 이걸 내세울 만큼 떳떳한 그런 가정 가운데 살고 있는가? 예수님의 조상의 족보에 마태복음에 다섯 명의 여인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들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낳은 어머니들의 조상이에요. 그 조상의 다섯 명 중에 한 명 빼고 다 자격이 안 돼요. 간음한 여인이 나오고요. 이방의 몸 파는 기생이 나옵니다. 시아버지와 연합한 여인도 나와요. 예수님의 혈통의 어머니들, 예수님의 가문의 족보에 올라있는 그런 믿음의 여인들의 과거 행적이에요. 우리의 과거는 수치가 많습니다. 우리의 가족 안에는 비밀이 많아요. 부끄러운 게 많아요.
절대 알려져서는 안 될 가족 비밀들을 다 갖고 있어요. 가족끼리, 가족끼리 다 아는데 절대 얘기해서는 안 되는 수치가 다 있어요. 우리는 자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은혜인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이 여인들을 통해서 열두 지파를 세웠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여인들이 눈물로 하나님께 울부짖을 때 하나님은 자격 없는 이 여인들을 통해서 응답해 주시고 아들을 낳게 하셨다라는 것이 오늘의 메시지입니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 이십구 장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루벤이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건너뛰어서 마지막 삼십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 보겠습니다. 삼십 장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하나님이 내 부끄러움을 씻으셨다 하고 그 이름을 요셉이라 하니 여호와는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이 여인들이 다 상처가 많고 열등감이 많고 계속 싸웠지만 잘한 게 하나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향해 계속 기도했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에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셨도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여인들을 쓰셨어요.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입니다. 적용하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도 아름답게 쓰신다. 우리의 부끄러움과 허물을 덮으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아름답게 놀랍게 세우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음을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야곱의 가정에 하나님의 원리를 따라 결혼하지 않은 야곱의 가정에도 하나님의 열두 지파가 되는 놀라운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하나님이 내 부끄러움을 씻으셨도다 하고 그 이름을 요셉이라 하니 여호와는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그리고 이 집안이 요셉의 집안이 돼요. 요셉이 태어나는 집안이 되는 거죠. 이스라엘의 명문 가문이 이런 여인들의 태를 통해서 시작됩니다. 이스라엘 대제사장들은 이 옷에 열두 보석을 달아요. 이 열두 보석은 열두 지파를 상징합니다. 이 여인들의 피눈물 나는 기도를 통해 낳은 이 아들들이 이스라엘의 기둥이 되고 보석이 됐다는 거예요. 이 열두 아들의 삶도 파란만장해요. 믿음에 바로 선 적이 별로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 아들들을 세우셔서 열두 지파로 삼으십니다.
여러분, 갈릴리 열두 제자들은 뭐 볼 게 있습니까? 그 당시에 똑똑한 사람들, 그 당시에 난다긴다고 하는 사람들, 그 당시에 나라를 뒤흔드는 사람들 다 예루살렘에 있어요. 인재들은 다 거기가 있어요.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단 한 명도 제자를 뽑지 않았어요. 우수하고 탁월한 인재를 세우지 않고 길가의 돌멩이처럼 진흙 속에 박힌 숨은 진주들을 갈릴리에서 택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열두 제자를 일으켜 주셨습니다. 여러분, 뭐가 중요한지 아세요? 우리가 얼마나 똑똑한가, 얼마나 유능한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누구의 손에 붙잡혀 있는가예요. 예수님의 손에 붙잡히면 길가의 돌멩이 같은 자들도 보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형편이 없어요. 우리는 부끄러운 게 많아요. 우리는 자격 없는 아버지고 엄마들입니다. 우리가 상처받기에 뭘 더 주겠습니까? 우리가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의 법 위에 하나님을 따라갈 때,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실 때 우리를 통해 보석 같은 믿음의 가문이, 하나님의 가문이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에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넘어집니다. 우리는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붙잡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이 돌멩이와 같은 이 물맷돌들이 하나님의 손 안에 붙잡혀서 골리앗을 무너뜨리는 이 땅의 보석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자리 위에서 하나님의 그 말씀이 붙잡아 인도하는, 하나님의 도움이 함께하는 그런 하나님의 가족들로 우리를 말씀 위에 견고하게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